여러분 반갑습니다. 재즈 피아니스트 신관웅입니다. 저희 대한민국 재즈 1세대는 요즘도 여러 가지 바쁜 일정을 보내고 있습니다. 재즈가 굉장히 어렵다고들 생각하는데 즉흥 연주를 어떻게 하느냐, 그거를 주의 깊게 들으시면 됩니다. 그 즉흥 연주가 어떻게 그 테마의 멜로디와 어떻게 이렇게 비껴가면서 또 일치하면서 이렇게 가는가, 그걸 주의 깊게 들으면은 여러분 재즈를 빨리 이해할 수가 있고,
재즈 보컬리스트 김준입니다. 재즈 음악이 뭐 어렵다 그러지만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쉬운 멜로디로 이렇게 연주를 해드리기도 하고, 그러니까 재즈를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. 재즈를 사랑하면 여러분 생활이 아주 더욱 멋있고 아름다워집니다. 감사합니다.
저 재즈 1세대에서 드럼 담당하고 있는 임헌수입니다. 제가 해본 것 중에서는 재즈 할 때가 제일 재밌어요. 그리고 제일 저한테 맞고 제일 즐거워요, 그게. 그러니까 다시 태어나도 난 다시 태어나면 정말 제대로 어려서부터 공부 좀 해가지고 더 멋있게 한번 재즈 연주자가 되고 싶어요.
저는 재즈 1세대 멤버인 트럼펫의 최선배입니다. 특히 재즈에서 트럼펫이라는 악기는 독보적인 존재고 꼭 있어야 할 악기이기 때문에 트럼펫이라는 그 소리에 아주 매력을 느끼고, 제가 평생을 지금 50년 이상을 해왔지만 앞으로도 이제 숨을 쉬는 동안까지는 이제 계속 트럼펫을 연주할 생각입니다.
클라리넷리스트 이동기입니다. 저는 이 클라리넷을 물론 다른 악기도 마찬가지겠지만은 신이 선물해 준 소리 장난감이라고. 그래서 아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.
테너 색소폰 담당 김수열입니다. 재즈 역시 그 즉흥 연주겠죠. 곡에 의존하지 않고 즉흥으로 자기가 만들어서 이제 연주하는 그게 매력이 아닌가 싶습니다.
3월 29일 재즈파크에서 연주되는 대한민국 재즈 1세대 연주, 여러분 많이 기대해 주시고 많은 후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